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7장입니다. 찬송가 447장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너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안팎에 있으나 나 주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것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것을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아멘.
자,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4편, 시편 84편 우리 1절부터 마지막 12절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읽을 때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먼저 한 절 읽고 또 우리 성도님들 그 다음 절 읽고 이러시잖아요. 근데 성도님들께서 읽으실 때 제가 조그만 소리를 읽을 거예요. 왜 그렇게 하는가 하면은 지금 이게 우리 유튜브로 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 이동 중에 있는 성도님들 계시는 것 같아요. 뭐 댁에 계시면 다 성경 펴놓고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동 중에 이렇게 예배에 참석하면은 우리 안에는 여러분들 읽으실 때 우리는 다 공유하지만은 이게 방송에는 안 나가거든요. 이해되시죠? 예, 그래서 그분들을 위한 배려 차원에서 그렇게 여러분 읽으실 때 제가 작은 소리 읽을 거예요. 예, 이렇게 여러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시편 84편 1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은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의 시온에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자, 시편 84편은 주의 집을 사모하는 시인이 성전에서 예배하는 기쁨, 그리고 순례 기간 동안에 누리게 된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것을 감사하고 감격하면서 지은 시가 시편 84편입니다. 자, 그런데 어떤 연유인지 본문에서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 저자가 성전을 방문하지 못하게 된 상황 속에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그 1절 윗부분에 보시면 고라자손의 시 그리 되어 있죠. 이제 학자들은 이렇게 봅니다. 누군가가 지었는데 고라자손이 이 시를 보관했다. 저자는 아니고. 그래서 이제 저자는 누군가 그랬을 때에 그 예루살렘 주변을 순회하는 제사장이었을 것이다. 그렇게 봅니다. 여러분, 구약 시대에도 보게 되면 그 제사장이 순회하면서 요즘 말하면 목회를 한 성도를 돌아본 그런 제사장이 있었죠. 그 예를 들면 사무엘 같은 경우에 물론 사사였지만 또 제사장 역할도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사무엘을 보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길갈이라든지 또 미스바라든지 뭐 이런 곳에 이렇게 순회하면서 그 성도를 돌아봤습니다. 그 초대교회 신약도 마찬가지죠. 사도 바울 빌립보 교회 세웠죠. 그리고 갈라디아도 마찬가지고 고린도 이렇게 세웠는데 그 많은 그 외에도 바울의 그 주변 사람들 통해서 교회가 많이 세워졌지 않습니까? 근데 2차 전도여행이 뭐죠? 다시 돌아보자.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그래서 바울은 계속 순회를 했습니다. 이렇게. 바울도 순회 선교사였죠. 여기 지금 본문의 저자도 그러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저자가 성전에 나갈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 팬데믹 상황과 똑같은 거죠. 코로나 상황에서 우리는 한동안 영상으로만 예배 드릴 때가 있었어요. 물론 그 이후에 나오실 분들은 나오시고 하신 그런 경우 있었지만 저 혼자 방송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우리 성도님 다 댁에서 그냥 기도자 외에는 다 댁에서 예배 드릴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근데 이 팬데믹 상황, 우리 같은 팬데믹 상황, 코로나 상황에서 이분이 저자는 이제 뭐 지금부터 한 수천 전 사람이죠. 이 저자가 나갈 수 없으니까 마음이 그렇게 탈 수가 없는 거예요. 성전에 나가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도 막 불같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얘기하는가 하면은 4절에 보니까 3절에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하나님, 참새와 같은 미물도 제비도 성전에 마음껏 집을 짓고 그곳에서 거할 수 있는데 나는 왜 이렇게 성전을 나갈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요, 코로나 상황, 팬데믹 상황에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대표 기도하실 때도 하나님, 속히 이 상황이 끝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우리 얼마나 기도 많이 했습니까? 그러면서 우리는 또 이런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교제가 얼마나 아름다웠습니까? 일상이 너무 아름다운 것을 지금 이렇게 와서 우리가 경험하고 그렇습니다 하면서 때로는 회개 기도도 하고 간구의 기도도 하고 우리 대표 기도 다 그런 기도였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엔데믹으로 넘어가게 만드셨죠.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되죠? 당연히 하나님 교제의 즐거움을 회복하게 해주세요. 예배당에 가서 예배드릴 수 은혜를 주세요. 그러면 다 뭐 해야 돼요? 나와야 되죠. 물론 특별한 경우는 있습니다. 아프셔서 병원에 입원해 계신다든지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갑자기 해외로 출장을 가신다든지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 내 삶이 일상에 머물러 있다면은 우리는 기도했을 때 하나님 기도를 응답하셨고 그래서 엔데믹을 주셨고 코로나 상황 종료되게 하셨으면 하나님 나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성전 너무 그립습니다. 그러면 뭡니까? 다 나와야 되는 거죠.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아주 일부의 성도님들이 제가 보기에는 나오셔야 되는데 안 나오신 분들이 계세요. 우린 기도하셔야 돼요. 왜 그런가 하면은 교회는요, 언제나 공동체로 존재하는 거예요. 이 공동체 속에서 이 예배당이라는 우리 성도들이 모인 장소인 예배당에 그 속에서 성령의 임재가 임하는 거거든요. 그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거든요. 우리는 코로나 이전에 그것을 우리는 늘 경험했었어요. 근데 지금 뭐냐면 온라인이 주는 간편함, 이것 때문에 주님과의 교제, 공동체의 만남에 대한 기대, 열정 식어버리지는 않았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첫 번째 저자의 갈망하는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 저자가 이제 5절부터 보게 되면요, 그 어려운 상황 속에 나갑니다. 마치 우리가 코로나 상황에서도 이렇게 조금 완화됐을 때에 많은 분들이 나오신 것처럼 이분이 나오는 거예요. 5절 한번 보세요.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날 때에, 여러분 만약에 이분이, 이 제사장이 나올 수 없는 상황이 육신의 연약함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육신의 연약함? 그러면은 옛날에는 예루살렘까지 거리가 얼마나 멉니까? 그럼 아픈 사람 입장에서는 그것이 3배, 4배의 거리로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육신의 한 부분이 다쳤다 그러면 절면서 나오면은 얼마나 여러분 괴롭고 힘들고 나오는 그 길이 힘들겠냐. 그게 뭐냐면 눈물 골짜기라는 거죠. 눈물 골짜기 지나갈 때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그런데 육신의 아픔이 있지만 뭡니까? 은혜가 있는 거예요. 야, 내가 조금 지나면은 내가 정말 주님 사랑하는 그 성전 내가 나갈 수가 있다. 이 기대감. 이것이 뭡니까? 샘이 있는 거예요. 은혜 샘이 이곳에서 막 솟아나는 거예요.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하나님께서 이른 비로 늦은 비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 성도에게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 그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7절 한번 보세요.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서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힘을 얻는 거예요. 연약한 가운데 나올 수 없는 환경 속에서 그것을 박차고 일어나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육신적으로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렇지만 그 영혼에는 기쁨이 있는 거예요. 감사가 있는 거예요. 은혜가 있는 거예요. 왜? 내가 하나님을 내 성전에서 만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저기 하나님께서 이른 비도 채워주시고 그리고 많은 은혜 샘을 이곳에서 하나님 남겨주신다는 그런 말씀이죠.
제가 오래전에 어떤 글을 읽었는데 책에서요. 글을 읽었는데 이분이 남미 선교사로 가셨어요. 남미에 선교사로 가셨는데 주일이 됐는데 이상한 장면을 목격한 거예요. 어떤 장면이 있는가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그 우리로만 뭐 보따리라 그래야 되나요? 뭐 비닐 봉지나 뭐 보따리 뭐 이런 데다가 이 하나씩 들고 오는데 어떤 사람 보니까 신발도 안 신었어요. 주일 아침인데. 다 안겨가지고 화장실 가는 거예요. 그 이제 씻는 곳이 있으니까. 나중에 딱 나온데 보니까 옷을 깨끗하게 갈아입고요. 또 머리도 이렇게 좀 손질도 또 하고요. 그 신발도요 깨끗하게 신고 나오는 거예요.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이분들이요, 주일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 4시간 동안 산 넘고 물 건너서 이렇게 오는 거예요. 4시간 동안. 여러분 4시간 예배 드리기 위해서 걸어보신 적이 있으시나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예배를 때 눈물이 예배를 펑펑 울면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너무너무 감격해서. 그러니까 뭐냐면 오다가 은혜 다 받아버리는 거예요. 오다가. 우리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여러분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과 성전에서 예배 드리는 것 똑같은 예배지요. 하나님은 집에서도 집에서도 계시고 여기 다 계십니다. 이제 장소 개념 초월했지 않습니까? 예수님 십자가에서 달리시면서. 그런데 우리가 예배당에 나올 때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나오면 그 먼저 일어나서 우리가 세수하고 샤워하고 옷도 좀 다리고 헌금도 준비하고 그 준비 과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차 타고 오면서 또 우리 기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배당에 나와서 뭡니까? 오늘 설교 본문이 어디지? 그걸 가지고 이렇게 먼저 읽어보고 그 다음 뭡니까? 조용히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당에 나오면 있잖아요. 절대 말씀하지 마세요. 지난주 보니까 많이 시끄럽더라고요. 여러분 그거 느끼셨나요? 물론 저는 이해를 해요. 어떤 일을 하는가 하면은 이제 지금 엔데믹이 됐지만은 그러나 이제 처음 나오신 분이 얼마나 반갑겠어요. 그러니까 막 찾아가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런 장소는 아니에요. 그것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식사하실 때 이제 또 카페 우리 연다 그랬지 않습니까? 주일만. 그때 카페에서 그런 말씀을 나누고 예배당에 딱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학개가 뭐라 그랬습니까? 여호와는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 잠잠할지어다. 잠잠해야 돼요. 왜? 하나님의 영광이 그 속에 있고 그것은 예배를 준비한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지요. 예. 그래서 뭐냐 하면은 그분들이 그 성경을 읽고 마음으로 준비한 그런 가운데만 눈물로 감격하면서 예배드린 그 장면을 목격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오기 정말 힘든 상황 속에서 주께 힘을 얻고 눈물 골짜기 지날 때에 하나님 많은 샘을 주셨고, 그리고 더 힘을 얻어서 주 앞에 나아가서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예배가 여러분 형식적인 예배가 되겠습니까? 그 예배가 얼마나 감격이 있겠습니까? 그 많은 시간을 그 예배 한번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렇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왔는데 어떻게 눈물이 없겠으며 어떻게 그 마음에 감격이 임하지 않을 수가 있겠느냐 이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뭘 말씀하는가 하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가정에 드리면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들을 했기 때문에 제가 아는 거죠. 아, 목사님 변질됩니다. 변질됩니다. 한 달 지나니까 완전히 무너지더라고요. 목사님. 그런 말씀들 많이 많이 왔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 저자 같은 경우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그 준비하는 과정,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늘 토요일 날 새벽에 말씀드리는 기도 제목이 뭐죠? 내 마음을 토요일은 뭡니까? 준비하는 시간이에요. 준비하는 시간. 왜냐하면 일주일 동안 우리 지나면서 사람들과 많은 대화를 하면서 길가밭이 뭐죠? 사람들이 내 마음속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많이 많이 대화하면서 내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져 있는 거예요. 그건 뭡니까? 그 가운데서 말씀 받잖아요. 새들이 다 집어간다 그랬죠. 새는 마귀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사복음서 한번 보세요. 마귀한테 다 뺏기는 거예요. 오늘 무슨 말씀 들었는지 그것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 뭐냐면은 그 마음을 길가 밭을 기경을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가시 있다 그랬잖아요. 확 내렸습니다. 세상 염려, 돌이 이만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돌 위에 뿌려보세요. 그 씨가 열매를 맺을 수가 있겠는가요? 그러니까 토요일은 뭐냐면은, 토요일은 내 마음을 기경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 혹시 내 마음에 길가밭처럼 내가 딱딱해져 버리지 않습니까? 내가 그 사람 때문에 시험에 들어가지고 내 마음이 좀 굳어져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내가 세상 염려, 근심, 걱정 때문에 이 모든 세상 염려가 꽉 내 마음을 사로잡아서 그렇게 있지 않습니까? 뿌리 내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 다 뽑아내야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런 농부 보셨습니까? 여기 막 돌 있고 여기는 막 그 뭡니까 가시가 있고 그 다음에 땅도 딱딱한데 그냥 뿌리는 그런 농부 보셨나요? 그런 미련한 농부는 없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그렇게 미련하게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오늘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어떤 자세로 나가야 되는가? 우리가 새벽에 나올 때마다, 주일에 나올 때마다, 수요일 날 우리가 예배 전에 나올 때마다 정말 어떤 자세로 나와야 되는가? 그것을 뭡니까? 지금 저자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게 다 기도지만은 특별히 8절부터 보게 돼요. 8절 보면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그렇습니다. 내 기도를 들으소서. 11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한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라 그랬습니다. 지금 왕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왜 왕을 위해서 기도할까요? 왕이 나라를 정상적으로 잘 다스려야만이 나라가 평안해야만이 뭡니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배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시편 84편의 저작 시기를 바벨론 포로 이전으로 보는 거예요. 만약에 바벨론 포로 이후로 봤다면 바벨론 성전 없으니까 성전은 단어가 안 나왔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 저자가 하나님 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대통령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나라가 안정돼야 되거든요. 가정도 안정돼야 되고 교회도 안정돼야 되고 그리고 국가도 안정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내가 정말 그 하나님의 그 성전에서 하루 그 지내는 그것을 세상에서 첫날보다도 더 의미가 있습니다. 그게 성전을 얼마나 사모했냐는 거죠, 이 저자가. 여러분, 우리가 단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고 하나님 만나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이고 예배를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드리는 그것이 내 인생의 소망이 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은혜의 골짜기 지나갈 때에, 눈물 골짜기 지나갈 때에 은혜샘이 여기도 펑펑 터뜨리고 저기도 펑펑 터뜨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른 비도 주시고 그 영혼에 늦은 비도 뿌려주시는 그런 은혜를 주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삶이 어렵더라도 주님 계신 곳을 향해서 신실하게 오늘 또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 옮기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원동의 성도님들 꼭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자, 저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다 성전으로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론 이렇게 연약하시다든지 병원에 계시다든지 그런 우리 성도님 어쩔 수 없이 영상을 예배드려야 되지만은 하나님, 다 현장을 나와서 현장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여러분 첫 번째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내 삶이 어렵더라도 주님 계신 곳을 향해 오늘 또 발걸음을 옮길 수 있는 그곳에서 옮기는 과정에서 오늘 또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를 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고, 세 번째, 우리 가정이 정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셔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자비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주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우리는 붙잡아 주시기를 먼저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 성도님들 다 하나님 아버지여 엔데믹 상황 속에서 정말 주님 앞에 달려나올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특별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환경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 나올 수 있는 환경이라면은 다 나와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자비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주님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그 순간에 하나님 그 아버지 하나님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 넘치는 복으로 함께 하시는 것처럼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아버지 더 주님 앞에 달려나오고 그 나오는 과정에서 은혜 받게 도와주시옵시고 그 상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삶 속에 아버지 하나님의 그 발걸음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그 가운데서 예배를 드릴 때 예배 드린 자의 기쁨과 예배 드린 자의 영광과 예배 드린 자 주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아버지 경험하며 더 주님을 잘 섬기며 더 주님을 아름답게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아버지 섬기는 그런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여 간절히 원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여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주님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이 정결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으로 정결하기를 원합니다. 기도로 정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뭘 도와주시고 주님 붙잡아 주시옵시고 우리 주님 인도하시고 주시옵시고 아버지 늘 우리의 심령 속에 주를 향한 갈급한 마음과 어떠한 아버지 환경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며 우리가 단 하루를 살더라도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주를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랑하며 주를 아버지 하나님 의지하며 주를 아버지 만나는 그것이 주님과 교제하는 그것이 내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이요 가장 큰 축복이요 내 인생의 가장 큰 기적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시고 우리 주님 붙잡으시옵시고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아버지여 기도하신 모든 성도님들의 간구를 주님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